원장님과 함께하는 오늘의 마술! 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원장님이 마술을 준비했어요. 와! 자, 오늘의 준비한 마술은 바로바로 지팡이 마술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게 뭐냐면, 얘들아, 이게 뭐예요? 까만색 천이에요. 천이 폴록폴록. 태극기가 바람에 팔락입니다. 와, 펄럭펄럭 펄럭펄럭 파란 깃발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마술을 부릴 거예요. 너희들이 주문을 외워주면 원장님이 마술을 보여줄게요. 준비 시작! 수리 수리 마술이 묘동! 흉! 응? 어떻게 되었어요? 와, 지팡이로 변했어요. 아, 근데 하나니까 조금 심심하죠? 원장님이 하나 더 보여줄게. 이번에는 어떤 깃발이냐면 초록색 깃발이에요. 초록색 깃발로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수리수리 마수리 묘동 준비 시작! 수리수리 마수리 묘동! 와, 초록색 지팡이가 되었어요. <laughs> 와, 안녕. 박수.